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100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더 북이 중요한 이유를 아시나요? 오더 북은 거래소에서 매수와 매도 주문을 실시간으로 정리해놓은 장부인데 누가 얼마에 사고 싶어 하는지, 누가 얼마에 팔고 싶어 하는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표입니다. 어디에 주문이 많이 몰려있는지 심리를 읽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오더 북은 거래소마다 다른데 투세븐빗 거래소는 바이낸스 오더 북과 연동되어 움직입니다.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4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0.01%, 바이비트는 0.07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0.01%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ANGEL, angel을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USDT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USDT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USDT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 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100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요즘 비트코인 사기가 엄청나다는 뉴스 다들 들어보셨죠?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런 사기에 당하지 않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싱 사기입니다. 혹시 비트코인 지갑에서 온 것처럼 보이는 긴급한 이메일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링크를 클릭하는 순간 꽝! 여러분의 비트코인이 몽땅 사라지는 거죠. 절대 모르는 곳에서 온 링크는 클릭하지 마시고 URL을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 투자 사기입니다. 제 친구 중 한 명이 말도 안 되게 좋은 투자 상품에 돈을 넣었다가 큰 손해를 봤습니다. 당연히 사기였죠. 김칫국부터 마시지 말라는 속담도 있듯이 투자하기 전에는 반드시 꼼꼼하게 조사하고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지갑 해킹입니다. 지갑이 해킹당해서 전 재산을 날린 사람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2단계 인증을 사용하고 개인키는 절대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면 안 됩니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는 말처럼 개인정보는 철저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네 번째, 가짜 거래소입니다. 멋진 웹사이트로 눈속임해서 놀라운 수익률을 보장한다고 유혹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을 송금하는 순간 뿅, 병바, 슈마몽 이거 한케익스기 칵스 사라자하라 사라져 버립니다.
믿을 수 있는 검증된 거래소만 이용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단계 사기입니다. 누군가 위험 부담 없이 엄청나게 높은 수익을 보장한다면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곱다는 말처럼 도망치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너무 좋아 보이는 제안은 의심부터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조심하고 안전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비트코인을 지키세요.